메모리폼 경추베개 인기 TOP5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잠솔솔, 릴렉닥터, 코멧, 리브맘 등 다양한 브랜드의 특징을 살펴봅니다. 편안한 숙면을 위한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5위입니다. 네이버 베스트 1위 잠솔솔 경추베개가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메모리폼 기능성 베개를 63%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경추 건강과 숙면을 책임지는 이 베개로 꿀잠 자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세요. 4위입니다. 목의 편안함을 책임질 릴렉닥터 경추 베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밀도 메모리폼이 81%나 할인되어 단돈 10,900원에 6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베개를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코멧 편안한 메모리폼 경추 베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단돈 8,530원의 부드러운 메모리폼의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포근한 그레이 컬러의 베개로 숙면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기회. 리브맘 릴렉스 경추 메모리폼 베개 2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꿀잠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코멧 홈 3D 메모리폼 경추 베개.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놀라운 선택. 지금 38% 할인된 12,200원에 만나보세요. 19,800원 상당의 가성비 좋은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